우리나라에서 이게 그 라틴 문화를 접하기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살사 춤을 추다 보면 노래가 다 그쪽 노래잖아요. 꼭 내가 막 살사가 아니더라도 줌바, 우리 피트니스로 많이 하면 줌바도 스페인어 노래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쪽 노래에 관심을 갖게 되면 자연스럽게 스페인어를 접할 기회가 되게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가수가 있다면은 푸에르토리코나 도미니카 공화국 이쪽 출신들이 많아서 우리 그 데스파시또 너무 유명한 데스파시또 이거 있잖아요. Lugar favorito despacito. 이분은 푸에르토리코 출신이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 같이 나오는 분, 랩하시는 분이 daddy 양키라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스페인어 힙합을 레게통이라고 그러는데 유명한 분이죠. 그래서 이분 노래 중에 진짜 유명한 게 Gasolina, Una Gasolina 뭐 이런 게 있고, 또 돈오마르라는 분도 되게 유명하고, 약간 살사 노래 같은 게 이제 유명한 게 마크앤소니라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는 Vivir mi vida, 약간 내 인생을 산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비비리 라라라라라 보야리리 보야발라 비비리 뭐 이런 게 있고요. <laughs> 뭐야, 죄송합니다. 노래 잘 못해서. 그리고 프린스 로이스라고 이제 도미니카 Republic 출신인데 이분 노래 중에 유명한 게 Darte un beso, solo quiero darte un beso. 그러니까 너한테 키스를 하나 주고 싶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누구냐면 바차타라는 장르가 있어요. 그쪽에 1인자 로메오 산토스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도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이에요. 그래서 뭐 워낙 유명한 노래가 많은데 이제 처음에 이분을 알게 된 노래가 그 Obsesión이라는 노래예요. 집착이죠. Son las 5 de la mañana y no he dormido nada, pensando en tu belleza y loco voy a parar. 막 이렇게 시작한 노래 있는데 막 노래를 처음에 당시에는 너무 좋아서 가사를 다 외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어 공부가 저절로 되더라고요. Ah, no es amor lo que tú sientes, se llama obsesión, una ilusión. 아, 여기까지. <laughs> 아무튼 있고, 아, 그리고 되게 유명한 그 스페인 출신의 가수 훌리오 이글레시아스의 아들 엔리케 이글레시아스라고 있잖아요. 그분도 참 히트곡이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Bailando, Bailando 춤추는 중? 그러니까 dancing이라는 뜻이죠. Bailando, bailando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다 기본적으로 신나고 춤추기 좋은 노래들이다 보니까 한번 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라틴 그 노래만 생각하면 막 몸이 이렇게 들썩들썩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쿠바 스페인어는 좀 어렵다고 했지만 제 그 부에나비스타 소셜클럽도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 중에 Dos gardenias para ti.
뭐 이렇게 시작한 굉장히 서정적이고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라틴 문화 이렇게 접해보면 참 매력이 있습니다. 스페인어 노래를 통해서 스페인어 공부도 하고 춤도 이렇게 추면 좋을 것 같아요.